자, 모두들 반갑습니다. 강태공입니다. 자, 금요일은 양자 컴퓨터가 대폭락하고 있습니다. 어, 이런 하락의 이유가 사실상 내부자 전량 매도라든지 이런 뉴스들 때문이긴 해요. 하지만 이게 오히려 호재가 될 수 있는 결정적인 이유가 무엇인지, 왜 지금이 저가 매수 기회일지에 대한 방송을 좀 진행해 보려고 하니까, 방송 전 늘 말씀드리는 여러분들의 좋아요, 구독하기, 댓글까지는 어, 너무나 많은 힘이 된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오늘 방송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어, 양자 컴퓨터 하락 낙폭이 또 커졌어요. 커지고 있긴 하지만 전체적으로 이 제 방송을 꾸준하게 챙겨 보신 분들은 지금이 오히려 눌림목, 분할 매수 구간대까지, 그러니까 전에도 제가 방송 올릴 때 많은 분들이 얘기를 하셨던 게 뭐냐, 왜 이렇게 매수 범위를 넓게 잡느냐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제가 최근에도 얘기했죠. 매수 범위가 넓을 수밖에 없는 이유는 단기간에 급등을 너무 많이 했고 시장에는 지금 변수, 그러니까 즉 리스크가 이미 존재한다. 양자 컴퓨터뿐만 아니라 리스크가 존재하는 시장이기 때문에 무조건적인 위로 시장가 매수는 어렵다라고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그리고 실질적인 지금 같은 경우도 뭐 하고 있다. 자, 소프트웨어를 추가 보복 검토한다라고 하면서 다시 한번 미중 관세, 어, 무역 전쟁 이런 것들이 시장에 재점화가 되면서 뉴욕 증시의 낙폭을 키웠습니다. 사실 나스닥만 봤을 때는 뭐 마이너스 영 점 구삼 퍼센트, 일 퍼센트도 안 밀린 거 아니야 할 수도 있겠지만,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마이너스 이 점 삼육 퍼센트라는 거는 사실상 어제 뭐 했다? 뉴욕 증시는 기술주들이 그냥 대거 폭락했다. 그럼 양자 컴퓨터 같은 경우도 제가 여러분들에게 늘 말씀드렸죠. 양자 컴퓨터 같은 경우도 성장주, 테마주는 맞지만 양자라는 기술이기 때문에 얘도 기술주에 대한 타격을 안 입을 수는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지금 시장의 이 하락 리스크 속, 어, 하방 압력도 가해지는 추세고요. 플러스 최근에 자꾸 이게 여러분들이 문의하는 게 뭐냐고 하면은 이 대주주 매도 소식을 많이 이야기를 해요. 고점 신호인가 차익 실현인가. 그래서 리게티 씨이오부터 미 하원 의원까지 줄이는 내부자 매도라고 하는데, 전에도 얘기했죠. 사실 이 내부자 전량 매도 이거는 재탕입니다. 재탕. 재탕이요. 그러니까 재탕이기 때문에 의미도 없을 뿐더러, 사실 이거는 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여러 번 설명드렸는데, 미국 시장 같은 경우는 대주주를 크게 안 봐도 되는 이유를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어쨌든 중요한 거는 양자 스타트업 리게티 씨이오의 보유 주식 전량 매도라는 뉴스가 나왔죠. 이걸 최근에 우려먹으면서 오히려 이 고점에서 하방 압력을 가하는 데 있어서 이걸 재료로 쓰는 것 같아요. 음, 이걸 재료 쓰는 거기 때문에 사실은 오히려 이런 게 개인들을 흔들어주는 구간이, 어, 구간의 재료다라고 말씀 좀 드리고 싶고, 이게 왜 재탕이냐고 하면 실질적으로 과거 이 뉴스는 언제 나왔느냐?
이 그 이 뉴스는 오월 달에 나왔어요. 오월 달. 오월 달에 이미 공시가 나오면서 전량 매도했죠. 전량. 그래서 전량 매도하면서 이게 지금 사실상 과거에도 문제가 되었다라고 하면은 그 당시에 돼야죠. 실질적인 이미 대규모 전량 매도 사태 이후에 리게티 컴퓨팅의 차트는 어떻게 되고 있다? 오히려 전량 매도가 나왔지만 반등하고 이러고 있다는 거예요. 전량 매도 이후에 주가가 더 많이 상승하고 있는데 이게 고점에서 차익 신호다? 아니라는 거예요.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예전에도 한번 여러 번 말씀을 드렸던 게 이 뉴욕 증시 같은 경우는 대주주 매도가 빈번하게 일어나요. 내부자 매도가. 그래서 과거에 아이온큐가 급락 나오면서 내부자 매도가 뭐가 된다? 내부자 매도가 악재다라고 하는 분들이 꽤 많았어요. 그래서 이 당시에도 제가 이거 악재가 아니고 오히려 모아가야 될 타이밍이다 라고 여러분들에게 많이 말씀을 드렸었는데, 실질적으로 이제 이 그 지금 뉴욕 증시 같은 경우는요, 오히려 내부자 매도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우리나라 주식처럼 좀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대주주가 지분을 줄인다는 거는 굉장히 리스크가 있다 생각하는데, 제가 이 당시에도 얘기했지만 그 뉴욕 증시 같은 경우는요, 기관이라든지 펀드, 펀드들이 오히려 이런 물량을 많이 쥐고 있는 걸 별로 안 좋아합니다. 대주주의 물량이 많은 걸 굉장히 안 좋아해요. 특히나 씨이오. 그래서 실질적으로 여러분들이 잘 아는 이제 애플 같은 경우도 보면은 지분이 없어요. 어, 대주주의 최대 지분 제일 많은 사람이 영 점 영이칠팔 퍼센트입니다. 엔비디아 같은 경우도 지분을 보면 어느 정도다? 엔비디아 같은 경우도 지분을 보면 아시겠지만 삼 점 오 퍼센트, 삼 점 오 퍼센트. 그러니까 이게 왜 그런 상황이냐를 놓고 본다라고 하면은 실질적으로 이제 그 외국과 우리나라의 차이죠. 가장 근본적인 차이가 무엇이냐를 놓고 본다라고 하면은 우리나라는 대주주가 이제 지분을 많이 들고 있어야 경영권 방어합니다. 경영권 방어. 음. 근데 이제 뉴욕 증시 같은 경우는요, 이런 경영권에 있어서 지분이 크게 필요한 구조가 아니에요. 가장 큰 차이가 우리나라와 이제 한미의 차이를 본다라고 하면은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요, 경영권을 방어하기 위해서는 지분이 오십 퍼센트보다 과반인 오십 퍼센트보다 플러스 일 주만 더 많으면 돼요. 그래서 대주주들이 한 뭐 삼십 퍼센트, 최소는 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까지 쥐고 주변 사람들이 뭐 오 퍼센트, 뭐 삼 퍼센트 져가지고 합쳐서 오십 퍼센트를 많이 만들죠. 그래서 경영권을 방어하려고 합니다. 근데 미국 같은 경우는 뭐냐? 미국 같은 경우는 이사회 통제력이란 게 무슨 말이냐고 하면요, 이사회가 이사회를 얼마나 장악했느냐.
얘는 이사회에서 결정돼요. 최고 의사 결정권이 이사회에 있어요. 그래서 이 여기서 얼마나 많은 그 표를, 그러니까 내 사람이 얼마나 많이 들어가 있느냐. 어. 한마디로 얘네들도 이제 민주주의니까 과반으로 진행될 거 아니에요. 내 사람이 얼마나 많이 들어가 있느냐와 또 의결권 구조가 달라요. 다른 게 뭐냐고 하면은 얘네 이중 의결권이라 해가지고 이제 얘네들 같은 경우는 뉴욕 증시 같은 경우는요, 주식수도 한 주지만 의결권이 뭐 한 뭐 두 뭐 그 의결권을 뭐 퍼센트를 치면은 뭐 이 퍼센트, 삼 퍼센트, 그러니까 뭐 한 주의 의결권이 뭐 두 장 이런 느낌. 그래서 메타 대표 마크 저커버그 같은 경우도 실질적인 지분은 십삼 퍼센트밖에 안 돼요. 근데 의결권이 지금 육십 퍼센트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육십 퍼센트를. 그만큼 얘 같은 경우는 이중 의결권도 있고 이사의 통제력이 중요하기 때문에 경영권 기-, 방어를 위한 뭐다? 지분 구조는 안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얘네 같은 경우는 내부자들이 언제든지 자기들이 돈이 필요하다 싶으면 사고 팔고 하는 거예요. 어. 여러분들이 주식을 내가 엄청나게 버텨야지 했는데 돈 필요하면 어떻게 돼요? 팔아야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하나하나 이거를 악재다 호재다라고 사실 할 수 있는 게 아니고, 심지어 얘네 같은 경우는 대주주가 지분을 많이 들고 있는 걸 별로 안 좋아하는 게 소액주주 권리를 굉장히 중시해요. 음. 그래서 대주주가 지분을 많이 투자할수록 기관들은 뭐 하냐고 하면은 꺼려합니다. 기관이라든지 펀드는 꺼려요. 그래서 리게티 컴퓨팅 같은 경우도 실질적으로 보면 알겠지만 이걸 제가 빼먹어서 기관 투자가 더 많아요. 그래서 뉴욕 증시 같은 경우는 이 대주주의 지분을 보는 게 아니라 펀드나 기관들의 물량, 매도 압박이 나오고 있느냐 아니냐를 봐야 돼요. 근데 리게티 컴퓨팅 같은 경우는 기관 소유권이 약 사십 퍼센트죠? 쥐고 있어요. 그리고 심지어 얘네가 그래서 기관들이 매도 압력을 키우고 있느냐? 보면 알겠지만 최근 날짜 그 보면은 알겠지만 변경 주식이 늘어나고 있어요. 물론 이렇게 매도도 있긴 하지만 늘 매수 흐름이 더 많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상 이 양자 컴퓨터 같은 경우는 대주주의 매도 물량을 볼 필요가 없어요. 필요가 없음에도 대주주 매도 물량을 강조한다라는 거는 이거는 뭐 하겠다? 이거는 흔들겠다. 그러니까 재탕하겠다. 흔들어서 공포감을 조성하겠다. 이거랑 똑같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이제 이 미국 같은 경우는요, 대주주 지분이 많을수록 진짜 오히려 비판받는 흐름입니다. 비판. 그래서 대주주가 매도하는 걸 더 선호해요. 그래서 오히려 메타라든지 테슬라 같은 경우도 그래서 꾸준하게 비판받는 중이고요.
대개, 어, 대개 몇 개 기업들 같은 경우는요, 이런 대주주 지분이 많아가지고 소송에 진행 중인 기업들도 있어요. 물론 지분이 많다만 가지고 소송하지는 않습니다. 지분이 많아가지고 얘네가 부, 불합리적인, 소액주주는 누릴 수 없는 불합리적인 무언가를 이, 그 이득을 받다, 뭐 그런 거에 대한 소송이긴 해요. 어쨌든 그래서 오히려 지분이 많은 걸 꺼려한다 라는 걸 생각을 해야겠죠. 그러면 이런 걸 봤을 때는 오히려 공포에 매수해라 어, 가 맞다 좀 생각하고 있고요. 특히나 제일 중요한 게 사실은 어, 그렇다고 해서 대주주 지분 매도는 많지만 전량 매도 사례는 사실은 많이 없어요. 흔한 게 아니에요. 그건 사실이에요. 근데 이게 또 어, 악재가 아닐 수도 있는 게 뭐냐고 하면은, 보통 우리가 전량 매도 했을 때 지금까지 흐름을 본다라고 하면은 대개는 뭐 한다? 창업자 겸 씨이오가 전량 매도를 하고 사임을 발표해요. 그리고 사임 물러나면서 자신이 보유했던 주식을 매각을 하고 물러나요, 보통. 음. 그 완전 의결권 자체도 없애겠다 이거거든요. 그래서 전량 매도 사례를 봤을 때 거의 높은 확률로 이제 씨이오가 자리에서 물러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이건 역시도 큰 악재가 아닌 게 뭐냐고 하면은, 테슬라에서 머스크가 갑자기 사퇴한다. 이거 엄청 크죠. 예를 들면 그러니까 테슬라 머스크가 우리가 좀 비교하면은 어 우리가 이제 더본코리아에서 백종원 씨이오 같은 느낌이죠. 음. 백종원만 보고 상장된 더본코리아가 백종원 씨이오가 사, 사임한다. 굉장히 크죠. 어. 근데 이제 리게티 컴퓨팅 같은 경우는 이 이번 씨이오가 창립 멤버도 아닙니다. 그냥 과거에 뭐 했던 사람, 과거에 외부를 여기다 여기도, 여기도 나오지 어디 있지? 외부. 음. 박사를 이 뒤를 이어 역할 회사는 그 해가지고 외부에서 데려온 거예요. 그래서 외부 어, 여기 적혀 있는데 어디 어쨌든 보다시피 외부에서 씨이오로 임명을 이십이 년도 했던 거기 때문에 오히려 외부에서 데려온 사람이 사임을 하고 또 새로운 외부 대표를 데려옴으로써 그 씨이오가 오히려 굉장히 긍정적이거나 좋은 사람이다. 아니 양자 컴퓨터에 대해서 진짜 획기적인 뭐 한 획을 그은 사람이다. 뭐 제대로 알고 있는 사람이다. 막말로 여기서 막 갑자기 아이온큐에 뭐 누구가 들어왔다라고 하면 또 사람들 또 시나리오 쓸 거 아니에요. 야, 아이온큐랑 리게티 컴퓨터 합병하려나 그러나 보다 하면서 어 그러면서 또 날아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대, 그 뉴욕 증시는 우리나라처럼 대주주 매도가 무조건적인 악재는 아니에요. 이걸 가지고서 하방 리스크로 끌어내리는 게 오히려 이상하다라고 봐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부분을 참고한다라고 하면은 어쨌든 여러분들 입장에선 제가 잡아드렸던 가격 전략에서 논다라고 하면은 뭐 문제될 건 없으니까 어 천천히 지켜보시면 될 것 같다 말씀드리면서 오늘 방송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강태공이었고요. 여러분들 좋아요, 구독하기, 댓글까지 너무나 많은 힘이 된다 말씀드리면서 자, 모두들 안녕.